우울 불안된 정신적인 문제가 이 두 개의 그 차이를 인지할 필요가 있어요. 내가 우울하고 불안한 게 외적 조건이나 환경 문제에서 온 건가, 아니면은 주관적이고 심리적인 문제인가, 이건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요, 어떤 그 외부 상황과 관련된 문제라면은 이거는 뭐예요? 정말 이거는 내 몸이 알려주는 거예요. 위험하다는 신호체계거든요. 위험을 알려주는 몸의 신호체계이기 때문에요. 실질적으로 어떤 현실적인 구체적 대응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보스가 갑질을 하는데 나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뭔가 우울하고 늘 불안하다. 이거는 외적 상황이잖아요. 이건 내가 주관적인 게 아니라 정말로 내 현실 조건이 그렇기 때문에, 또 뭐 내가 만약 아파트 경비원으로 했는데 여성 경비원 문제도 나오죠. 주민이 부당하게 갑질을 하고 괴롭히고 그런다면 이것은 현실적인 다양한 구체적인 실제적인 노력을 대응을 해야 돼서요. 나를 보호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앞에서 연민심에 대한 걸 2강에서 했었는데요. 연민하면 왠지 모르게 뭐 한없이 부드럽고 친절하고 수용적이고 그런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연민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음의 모습과 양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거를 사나운 연민이라고 해요. 영어로는 fierce compassion이랍니다. 그래서 연민의 사나운 연민은 좀 더 이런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그리고 실제로 뭐예요? 행동하면서 나를 보호하고 뭔가 나를 방어하는 이런 구체적인 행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SNS에 올리든지 뭐 신고를 하든지 뭐 아니면 정말 어느 순간에 한번 대면해서 내가 얘기를 해본다든지 다양한 노력을 해서 뭐예요? 이 소중한 우리를 보호해야죠. 우리가 왜 일을 해요? 왜 애를 씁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주어진 이 삶을 좀 더 행복하게, 우리가 좀 더 인간답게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현실적인 문제라면, 그래서 내가 우울하고 불안하든 뭐 스트레스든 그런 거라면 우리는 조금 더 능동적으로 뭔가 힘을 합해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한테 도움을 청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 어느 한순간에 그냥 나중에는 어떻게 손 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죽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까지 우리 자신을 그렇게 몰고 가는 것은 진정한 연민이 아니다. 진정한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외부 조건이나 환경이 아니라 내 개인 문제다. 내 마음이 그렇다. 남들은 괜찮은데 나만 그냥 주관적으로 심리적으로 그냥 내가 그렇다. 이런 경우는 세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실습을 또 이거 뭐 1강에서도 하고 2강에서도 하고 지금 3강에서도 했는데요. 명상을 통해 이름을 붙이고 몸에서 뭐예요? 그 우울, 불안 아니면 무슨 스트레스가 내 몸 어디에서 가장 강하게 일어나는지 그 몸의 부위를 보고 여러분이 좀 전에 실습했듯이 그 부위를 마사지를 해주거나 필요한 여러 가지 위로 또는 뭐 말이든 행동이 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실제 하는 방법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인간 경험의 보편성 했는 건데요. 내가 겪는 뭔가 이유는 원인은 잘 모르겠지만 내가 심리적으로 겪는 게 나만 이상하고 나만 정신적으로 뭔가 너무 약해서 겪는 건 아니에요. 알고 보면 이 세상에는 살면서 누구나 때로 겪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걸 우리 자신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나만 너무 병약해서 나약해서 이상해서 뭐 겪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우울이든 수치심이든 불안이든 스트레스든 뭐든요. 이 지상에는 우리 자신과 비슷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 무척 많아요. 자녀 문제가 됐든 경제적인 힘듦이 됐든 뭐가 됐든요. 그래서 우리 경전에 보면 외아들 잃은 어머니가 부처님께 가서 살려달라고 그 고통을 호소했을 때 부처님께서 가서 아무도 뭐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리지 않는, 아무도 안 죽었는 그 집에 가서 겨자씨 받아오면 내가 살려줄게. 한강 그건 부처님이 잔인하거나 냉정한 게 아니라 뭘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너만이, 당신만이 겪는 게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린 고통조차도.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고통을 내가 굉장히 고통하는 순간에 앞에는 자리였어요. 이번엔 이타입니다. 나하고 똑같이 고통을 겪는 사람을 그 순간에 떠올리고 그들에게 연민심을 제공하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 실습에서 해봤었죠. 자, 그렇게 함으로써 해결하는 방법. 세 번째입니다. 선택 3 뭐냐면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또 선수행에서 방아착하고 관계되는 건데요. 사성제 말씀드렸을 때 고통의 원인이 집착이라 그랬거든요. 집착을 내려놓는 방법의 하나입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내가 이 순간에 뭘 내려놓으면 좀 더 편해질 수 있을까? 내가 뭘 내려놓으면 지금의 이 불안이나 이 고통으로부터 좀 더 자유로울 수 있을까? 요거는 실습 안 해봤어요. 네. 우리가 앞에 선택 1, 2는 실습을 자리 이타 방법을 실습했는데 집착을 내려놓는 요 방법은 실습 안 했으니까 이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잠깐 내려놓고 실습하겠어요. 자, 다 같이 눈을 감습니다. 허리는 세우시고요. 척추를 반듯하게 하는 건 중요합니다. 자, 세우시고 숨 한번 쉬어보겠어요. 편안하게 깊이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봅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의 주의를 여러분 자신을 향해 보세요. 가슴을 향하든지 아니면 가슴에 손을 얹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진지하게 한번 물어봅니다. 내가 지금 이 순간 뭘 내려놓으면 내가 지금 이 불안으로부터, 이 우울로부터 좀 더 자유로울 수 있나? 내가 지금 이 순간 뭘 내려놓으면 좀 더 내 마음이 편해질까? 여러분 자신에게 질문합니다. 그리고 머리로 대답하려고 하지 않고 여러분은 그냥 질문만 진지하게 합니다. 그리고 답은 여러분의 저 내면 깊숙이에서 여러분의 본각으로부터 저절로 답이 나올 수 있도록 그냥 가만히 기다립니다. 필요하시다면 한 번 더 질문해 봅니다. 내가 지금 이 순간 뭘 내려놓으면 내가 지금의 이 불편함으로부터, 이 스트레스로부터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아주 진지하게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손을 내리시고 눈을 뜨세요. 실습 시간으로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laughs> 답을 얻으셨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한번 해보셔요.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에 이 세 개 중에 한 가지 해보시면 생각보다 되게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온전하게 물어보시면 정말로 좋은 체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질문입니다. 무슨 업으로 대원정각을 못하나이까? 본체와 현상이 하나지만 경계에 따라 요란 어리석은데 어떻게 하면 자성을 여의지 않을까요? 이건 이분 아주 진지하게 수행을 열심히 하는 분의 질문 같죠. 네. 제가 여기다가 한번 답을 한번 써봤어요. 질문을 받고.
수행은 무엇이 되고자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토대를 두고 우리 자신의 실체에 관심을 두어야 된다. 자성은 있다가 없어지거나 없다가 있는 것이 아니고 대원정각의 원을 세워서 수행을 시작했으면 대원정각에 대한 집착은 내려놓아야 한다. 강을 건넜으면 뗏목을 두고 가야 하듯이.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 뭐 그렇게 막 딱히 정답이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만 그냥 여러분이 한번 그냥 느껴보셔요. 이 부분은 중요합니다. 수행에서 야심을 품으며 무언가를 빨리 얻으려 하고 그 생각에 빠져서 지나치게 미래지향적이 되기 때문에 현재 주어진 상황에 집중을 못한다. 이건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기회는 현재 순간에 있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기 시작한다. 영적인 야망으로 뭔가를 이루고자 하게 되면 그 야망 자체가 장애가 된다. 한마디로요, 수행을 할 때도 지나치게 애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앞에서 말한 거는요, 우리 자신의 실체에 관심을 둬야 된다는 거는 선에서 보면 이목구함. 진짜 내가 누구냐, 여기에야지 내가 뭐 자성정각 어떻게 대원정각을 이뤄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그거는 처음에 그렇게 수행하고자 하는 의도를 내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 내가 누군지에 대한 여기에 이제 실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라는 얘기고요. 대표적인 게 이뭣고라는 화두가 있어요. 두 번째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는요, 지나치게 애쓰지 마라. 모든 수행은 중도로 해라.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 제자가 너무너무 과하게 애를 써서 뭔가 이렇게 제대로 안 되는 케이스가 있었는데, 그분이 아마 거문고인가? 그걸 타는 분이었나 봐요. 그래서 부처님이 네가 거문고를 탈 때 줄을 너무 팽팽하게 하면 소리가 제대로 잘 나겠느냐. 또 아니면 줄을 너무 느슨하게 하면. 그러니까 줄을 너무 느슨하게 해도 문제지만 너무 줄을 팽팽하게 당겨도 뭐예요? 제대로 소리가 잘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무리하게 너무 애써도 안 되고 수행에 너무 게을러도 안 되고. 그래서 이 경우에 조금 더 느껴지는 거는 혹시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지 않냐 하는 거예요. 본인이 왜 대원정각을 왜 못 이루냐 이렇게 했을 때 혹시 첫 번째 경우에 대원정각에 대해서 계속 깨달음을 생각하고 있었는지 혹시, 아니면 정말로 본인의 실체, 자신의 이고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계속 화두를 삼고 수행을 했는지. 두 번째는 뭐예요? 과하게 무리하게 애를 쓰는 건 아닌지.
예, 또는 느슨하게 한 건지 중도로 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 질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수행해야 할까요? 어떻게 보면 이미 앞에서 나왔는데요. 수행을 할 때 첫 번째에 대한 얘기죠. 이목구하는 거예요. 내 내면의 붓다를 봐라. 우리가 다 부처라는데, 나 안에 다 불성이 있다는데 자기 불성을 만나라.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나야 하나요? 먼저 자신과 친해져라. 우리 자신과 친해져라. 친구가 되라. 깨달음을 빙자해서 자신에게서 <laughs> 멀어지지 말라. 이 다 아마 수행을 진작에 해보신 분들은 뭐 너나 할 것이 저를 포함해서요. 자신과 한때 멀어진 적이 있을 거예요. 심지어는 현실과도 멀어지고 뭔가 저 멀리 깊은 곳에서 들어가서 도를 닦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 때가 많이 있었는데요. 뭐 지금도 저한테 약간의 로망이기도 합니다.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이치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치는 내가 진짜 누군지 나 내면에서 진정한 붓다를 만나라. 질문이 밑에 또 질문 나옵니다. 자신과 친구 되는 방법이 무언가요? 그래서 마음 챙김과 자기 연민으로 시작하라. 이미 우리 마음 챙김에 대해서도 자기 연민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미 얘기를 했었는데요. 우리가 친해져야 된다는 건 정말로 제가 이 강의에서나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너무 쉽게 우리 자신을 비난하거나 우리 자신에 대해서 너무 쉽게 그냥 내던져 놓고 끊임없이 인정과 사랑을 갈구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우리 자신으로부터 인정과 사랑을 받는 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먼저 알아보고 친해지고 거리를 좁히고 사랑할 필요가 있어요.